인도 당국이 너무 보고서 발간을 서두른 거 아니냐라는 시선도 좀 있어요. 통상 이런 예비조사 보고서는 사안이 중할 경우에는 한 달에서 3달 사이에 한번 나오긴 합니다. 나오긴 하는데 아주 기본적인 정보들, 항공기 연식이나 비행시간, 상태, 점검 상태, 조종사의 비행시간, 상태, 신체 건강 정도, 잠은 얼마나 잤는지 뭐 이런 거 확인하고, 그리고 비행기가 이러이러한 경로로 날았고 몇 시 몇 시에 어디 어디에서 이렇게 이렇게 사고가 발생을 했다, 이런 현상만 정리해서 발표를 하고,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그런 내부적인 현상 자체는 잘 담지 않는 게 보통이긴 해요. 그런데 어쩌면 사고의 핵심 원인까지 이어질 수 있는 이런 정보를 이렇게 서리게, 그것도 비중 있게 내용에 담아버리면 이 인도의 항공조사 당국을 중립적으로 조사한다고 신뢰할 수 있겠냐, 이런 시선까지도 있다는 겁니다. 에어인디아 사고는 수백 명이 희생되는 큰 사고였죠. 사고조사 보고서에 담기는 내용은 향후에 법적으로도 그리고 배상 측면에서도 매우 결정적인 근거가 될 수 있는 보고서입니다. 철저하게 중립적으로 한치의 의혹도 없이 누가 보더라도 의구심을 남기지 않도록 시간이 걸리더라도 수없이 다시 조사하고 다시 검토하고 발간해야 하는 것이 바로 항공사고조사 보고서일 거예요.